로이야, 조이야, 큐티하자.
네, 엄마.
Happy 추석.
Happy 추석.
여러분 행복한 한가위 되세요.
네.
자, 송 부를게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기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사랑이
조이야, 준비하는 시간에 조이야 스티커 붙이지 말고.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 기도손. 조이. 기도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10월 6일 월요일 로이랑 조이랑 엄마랑 큐티합니다. 하나님 말씀 읽을 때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엄마 한복을.
얘들아, 맞아.
네.
우리 로이랑 조이랑 오늘 자 똑바로 허리 세우고 보여주세요. 멋진 한복을 입고 왔어요. 우와. 우와. 안녕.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아니, 아니, 아니. 똑바로. 앉으세요, 이제. 로이야, 조이야.
네.
로이랑 조이는 로이랑 조이랑 너희는 너희와 다른 친구도 사랑으로 안아줄 수 있단다. 다른 친구도 어떡하다고?
안아줄 수 있단다.
나랑 다른 친구 있으면 싸워요?
안아줄
안아줄 수 있단다. 화목하게 지낼 수 있단다. 자, 오늘 우리 제목 볼게요. 아, 고마워. 가장 중요한 것은 볼게요. 고마워. 가장 중요한 것은 로마서 14장 3절. 아, 추적 스티커 먼저 붙여주세요.
더 붙였어.
로마서 14장 3절입니다. 먹는 사람은 먹지 못하는 사람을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못하는 사람은 먹는 사람을 판단하지 마십시오. 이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자, 로이가 한 번 더 읽어볼게요. 큰 목소리로 로마서 14장 3절.
가장 중요한 것은 로마서 14장 3절. 먹는 사람은 먹지 못하는 사람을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못하는 사람은 먹는 사람을 판단하지 마십시오. 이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자, 업신여기다는 뭐예요? 다른 사람을 하찮게 여기다, 얕잡아보다 이런 말이에요.
자, 엄마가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요. 여기 있는 사람들 봐봐요. 표정이 좋지 않아요. 표정이 좋지 않아요. 이런 음식을 먹다니! 너는 이런 것도 못 먹냐? 로마 교회에서 다툼이 일어났어요. 로이조이 앞에 보세요.
앞에 보는데
어떤 사람은 음식을 가려 먹어야 된다고 가려 먹어야 한다며 마음대로 먹는 사람을 흉봤어요. 또 어떤 사람은 마음대로 먹어도 된다며 아, 나 이거 못 먹어, 나 이거 못 먹어 가려 먹는 사람을 비웃었지요. 바울은 로마 교회에 편지를 써서 말했어요. 우리는 서로 흉을 보면 안 돼요. 우리는 모두 주님의 사람이니까요. 자, 사랑하는 얼굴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다 붙었어.
사랑하는 얼굴 스티커. 방금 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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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비웃고 또 흉봤는데요. 이제 얼굴에 하트 뿅뿅 얼굴이 되었어요. 우리는 생긴 것도 생각하는 것도 다 다르지만 하나님께 같은 사랑을 받았어요. 그것이 가장 중요해요. 하나님은 나뿐 아니라 내 친구도 사랑해요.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와 다른 친구도 사랑할 수 있어요. 아멘.
네.
나와 다른 친구도 어떻게 할 수 있다고?
사랑할 수 있어요.
자, 여기 나무가 있는데 좀 휑하죠? 우리 여기 열매 스티커도 붙이고요. 또 여기는 열매도 색칠해 줘 볼게요.
엉덩이가 또
그러네. 우리 열매 스티커, 우리 열매 그림을 한번 색칠해 보세요. 엄마가 시월 암송송 들려줄게요. 열매도 색칠해보고 밑에 글씨도 적어봐요.
아, 이거 부러졌어. 엄마도 뭐야?
색칠 하나 해줄까요?
이거 빨간색이야.
빨간색으로 해줄까요?
엄마 빨간색 좋아해? 꼭지랑, 아니, 이거 사과잖아. 꼭지랑 이런 거는 그거. 핑크색 사과도 있는데. 나 지금 복숭아 그리고 있는데. 복숭아, 나도 복숭아 있는데 사과로 바뀌어버렸어.
나뭇잎 이파리도 초록색으로 칠해줄게요.
엄마, 갈색도 필요해요. 엄마, 갈색이요.
찾아보세요. 여기 있네.
조이야, 파스네 하나 해먹었어? 어?
해 먹었다.
자, 따라하세요. 나는 나와 다른 친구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해요.
나는 나와 다른 친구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해요.
자, 조이 예쁜 핑크색으로 글씨 써보세요.
핑크색 여기 있는데.
아니, 그걸로 쓰지 마. 연필로 쓰자요.
응.
나는 나와 다른 친구도
내가 꼴찌야?
아니, 꼴찌 아니야. 나는 나와 다른 친구도
나는 나와 다른 친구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해.
사랑해요. 저 여기 얼굴이 아무도 안 보여요.
귀염이.
얼굴 보여주세요. 조이야, 잠깐만, 됐다. 자, 조이 시간 조금 더 필요해요? 그러면 엄마 한 번 더 들려줄게요. 우리 그러면 우리 로이가 만든 사랑의 나무 열매를 보세요. 짜잔. 예쁘죠?
나 부뚜가.
조이는 복숭아 나무를 만들었구나. 우와, 우리 조이, 이제 조이가 자기 이름을 쓰기 시작했어요. 쓴 건지 그린 건지 모르겠지만 그린 건가 쓴 건가? 조이야, 이제 조이가 자기 이름도 써서 엄마한테 보여주기 시작해. 다 했어, 조이야?
조이야, 정조이는 이렇게 쓰는 거야. 아이.
다 했다.
자, 조이야, 봐봐. 정조이는 지읒, 어, 정, 지읒, 오, 조, 정, 조, 이, 정, 조, 이 이렇게 적는 거야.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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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정조이.
자, 이제 우리 기도할게요. 자, 어떻게 손하트를 만들래요?
네. 손하트.
손하트. 자, 조이야, 앞에 보고 손하트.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그거 엄지인데요, 조이야.
엄지척도 되지.
손하트 해주세요, 손하트. 엄마도 따라하세요.
이것도 되지.
하나님, 그것도 돼요. 하나님, 저와 다른 친구도
하나님, 제가 다른 사람도,
하트 파워했다. 하트 파워했다.
조이야, 따라하세요.
저와 다른 사람도,
친구도 사랑하겠어요.
친구도 사랑하겠어요.
엄마도 하트. 하나님, 우리 로이가 조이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친구를 사랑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로이야, 조이야, 할머니 집 가자.
누나도 한번 익었어요.
해피 추석.
새해 복,
해피 추석.
새해 복 해피 추석.
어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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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가자.
<laughs>